진 스킨 나온 김에 오랜만에 진 강의. 진 특별한 룬 하나 찾아왔어요. 오즈록 통찰력. 오즈록 통찰력이 뭐냐면 스펠 시간이 50초 줄어들어요. 플래시가 250초. 진 자체가 좀 뚜벅이다 보니까 스펠이 빨리 돌면 좋다 생각을 해서 제가 찾아낸 템트리고, 시간 왜곡 물약을 왜 안 드냐 이러는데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. 쿨감신이 요즘 좋아져가지고 쿨감신까지 하면 스펠 시간이 되게 짧아져요. 플래시는 한 230초까지 줄어들어요. 진은 여전히 1tier였지만 돌풍이 너프 된 것도 있고 템트리 너프 때문에 2tier로 내려갔는데 그래도 계속 좋습니다. 이렇게 방금처럼 미니언이 개피면 Q로 막타 쳐주시면 Q가 막타가 쳐질 때마다 Q 데미지가 올라가요. 튕기는 횟수마다 막타가 예를 들어 3개가 쳐졌다. 그럼 계속 Q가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예요. 미니언이 개피일 때 써주세요. 웬만하면 피가 3마리가 많을 때 쓰는 게 아니에요. 라인전은 무난하게 푸시해주시면 좋아요. 이즈리얼 자체가 푸시당하면 캐릭터가 별로 안 좋아서 갱왔나 보다.
조용히
써야겠다. 푸시하고 와드 박으려 했는데 따왔네. 조금 더 신경 썼어야 되는데, 왜냐면 스카너가 여기 위에 빠이게 먹고 있는데 안 보이면 아래일 수밖에 없어서. 파이크 노플이에요. 플래시가 제가 더 빨리 차니까 알고 계세요? 저 파이크보다 플래시 45초 빨리 찹니다. 난 살 수 있을 것 같아. 최대한 피한 건데 어쩔 수 없네. 이거 쓰레쉬 오고 있어서 랜턴도 보고 있었는데 이게 스킬 가속도 20이 붙어있어서 진은 또 쿨 타임 줄면 좋잖아요.
그치만 말이야.
17%나 줄어서 900원 하나에 쿨 타임 17%면 상타치거든요. 스펠 시간 180초, 230초 개꿀이죠. 랜턴을 이즈 노플이잖아. 잡았다. 나이스. 빼야 되는데.
이번엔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.
안 뺐어. 오, 스펠 시간 진짜 빨리 돈다. 지금도 파이크 풀 없는 거잖아. 방금 좀 Q사타 하는 거 습관화 해주시고. 랜턴 이렇게 빼지 마. 아까워. 방금처럼 쓰레쉬가 끌었을 때 바로 호응해주셔서 W 맞춰주시면 좋아요. 연계하는 게 중요해요. 진 W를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연계 느낌으로.
방금도 제가 이속도 빠르고 이즈가 방금 미니언 먹으려 할 때 Q사타 꽂았잖아요. 방금 타워 한 대 맞아도 이득인 게 제가 데미지를 더 많이 꽂아서 이런 거는 좀 센스 있게 지나다 보시면 느실 거예요. 방금 같은 때리는 각은. 제가 물약이 훨씬 많아서 유리하게 더 할 수 있거든요. 소리가. 방금처럼 막타로 써주니까 Q도 먹기 쉬워지죠. 그냥 쓰면 잘 안 먹어져요. 막타 쳐야 돼요. 나이스.
수려한
앞비전 줬어?
불타오르는 무용수지.
저 W 되거든요. 방금도 미니언 쳐가지고 사타 충전한 다음에 Q 사타. 상대방이 반피일 때는요.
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.
상대방 씨. 방금 보시면 제가 케인 잡을 때 W는 못 맞추게 했는데 사타를 충전해서 사타 만들고 Q 사타 하는 거 잊지 마시고, 제가 그 와중에 파이크 잡을 때도 W를 맞추는 게 W 못 맞췄으면 좀 더 안 이쁘게 됐을 때는 W 맞추는 것도 잘 보셔야 돼요. 상대방이 반피일 때는 궁을 열어주시면 다 맞추면 무조건 따요. 진은 반피일 때요. 아니면 힐을 빼든지. 방금처럼 궁각 봐주시면 좋아요. 이즈가 왜 안 맞아주지? 이런 것도 용 leash하면 지금 6% 됩니다. 하나 둘 셋 뾰로롱 6% 되는 거 보이죠? 이거 저만의 꿀팁인데 또 여러분 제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leash를 해야 돼요. 무조건. 저거 먹을 때 저거 냅두면 안 돼요. leash 무조건 하세요. 저게 스택이 쌓여요. 핏빛길 스택 쌓기 진짜 힘들거든요. 근데 이게 쌓여가지고 적팀이 먹을 때도 쌓이고요. 제가 leash하면 우리 팀이 먹을 땐 당연히 leash하면 쌓입니다.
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없지.
미안. W를 못 맞추네. 내 소중한 돌풍 90초라 쓰기 싫은데. 와, 너 너무 많다. 정글이 붙어줘야 되는데 원래는. 미드 이득 보고 있으니까. 케인같이 암살자 같은 게 커도 힘들어서 무조건 서폿이랑 같이 게임 해주시면 좋아요. 아니 정글 부르든지.
내 의상을 더럽히면 정말 짜증나.
이거 치명타가 잘 터져.
총을
진이 저렇게 어그로 끄는 신지드 같은 캐릭터, 뭐 클레드, 신지드 이런 거한테 좀 약해서 좀 어그로 잘 끕니다. 오, 나이스다. 돌풍으로 마무리해주시고. 봐봐요. 방 플래시 쓰는 거 보이죠? 나이스. 되게 위험했다. W 맞춰주시고. 케인 스킬 다 빠졌으니까 좀 거리 벌리면서. 거리를 벌려야 돼요. 케인한테 평타거리 주거나 그러면 되게, 그러니까 평타나 smite 맞으면 궁 들어와가지고 이런 것도 치러 갈 때 앞으로 갈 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. 덫을 계속 깔아놔서 제가 덫 안 깔아놨으면 W가 표식이 안 된단 말이에요. 표식이 떠야지 W를 맞추면 속박인데 표식이 뜨는 기준이 제가 평타를 치거나 아니면 덫을 밟거나 아니면 우리 팀이 평타나 스킬을 맞추면 방금처럼 표식이 뜨는데 이런 덫 같은 것도 미리 깔아놓으시면 되게 좋아요. 여기서 연사포. 여기서 무한의 대검 안 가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진은 연사포를 가야 조금 더 상황이 많이 만들어져서 연사포를 가는 게 저는 더 좋다 생각을 해요. 당연히 무한의 대검이 더 비싸고 더 세긴 하지만 근데 만약에 2코어였는데 집 갔는데 3코어가 무한의 대검이 바로 나와. 그럼 무한의 대검 가세요. 근데 아니면 저는 웬만하면 연사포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좀 좋은 게 우주력 통찰력 뜨면 돌풍 쿨 타임도 83초까지 줄어가지고 좋아요. 83초 많았나? 아마도 그럴 거예요. 그 다음 스펠 시간도 줄어드는 게 되게 메리트가 크죠, 여러분. 플래시가 230초고 힐이 180초인 게 님들 입장에서 엄청 커 보이지 않나요? 저는 되게 이 부분이 물론 스펠을 안 쓰면 또 이게 쓸데없겠지만 워낙 많이 싸우잖아요, 요즘 메타에. 스펠 시간이 빨리 돌면 상대방 입장에서도 어 뭐야, 저 진 아까 나랑 플래시 같이 빠졌는데 얘네 왜 먼저 돌지? 이런 게 있기 때문에. 신지드 노플이니까 케인 조심하세요. 케인 긁는 거. 저 긁는 거를 못 봤는데 그냥 긁는 것 때문에 그냥 제가 돌풍 쓴 거거든요. 긁는 거 쓴 거 같은데? 잘 안 보이던데. 뒤에 긁는 게 되게 좋아가지고 신을 노려야겠다. 이거 더 할만한데? 아, 이거 내가 궁으로 방금 파이크를 노렸으면. 진 궁 같은 경우는 맨 마지막에 써주시면 좋아요. 딜 할 수 없다, 내가 사거리가 멀어져서. 아니면 내가 진짜 사거리가 먼데 우리 팀이 싸우고 있다, 그럼 바로 궁지원. 방금도 제가 신지드 속박 맞춰서 잡았는데 이 평타하고 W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. 아, 될 것 같은데 이거 랜턴 좀 할 수 있나? 아, 조졌다.
미소
아, 죄송해요. 이거는 좀 어느 정도 될 거라 생각했는데 신지드 생각 위에 애들이 다 올라가가지고 아, 이거는 이즈 혼자니까 되겠다 하고 있었는데 이거 신지드가
더 맞을수록
밑에다 이거 무조건. 위에 한번. 진짜 아래. 여기 위에. 와, 존나 멋있어. 뭐야 이 새끼. 이게 근데 이게 좀 심리전이 많이 작용해가지고 진이 바론 살짝 늦어가지고 두 명 잘려도 바론 가기 애매하거든요. 그냥 미드 밀게요. 방금 거의 헬퍼급 아닌가? 땅우양님 왜 헬퍼 쓰세요? 나이스. 아우 좋아. 말파이트 화끈해. 말파이트랑 스카너 있으니까 케인 잡기 쉽네. 유튜브 댓글에 땅우양님 진궁 진짜 못 쓰네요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그 댓글 때문에 더 잘 쐈다. 날 발전시키다니 당신. 지금 보시면 케인 신지드가 제일 위험하단 말이에요. 게임할 때 포지션 잡을 때도요, 위험한 친구들이 있으면 그 친구들 스킬 빠지는 걸 보면서 서폿이랑 합쳐지면 되게 좋아요. 근데 제가 항상 말하는데 팀을 이용하시면 좋아요. 지금 보시면 우리 팀 말파이트 스카너가 궁만 박아도 케인한테 살잖아요. 저는. 그럼 저는 최대한 신지드한테 멀어지면서 쓰레쉬 쪽으로 포지션을 잡는 거예요. 왜냐면 쓰레쉬가 날 지켜주니까. 지금 좀 케인 위치 보시고 케인 보이죠 신지드랑? 그럼 저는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좀 무빙 해주면 좋아요. 좀 있어요. 더 뒤로. 케인이 저몰라하죠? 이거 더 못 잡아. 나는 이게 더 도망갈 수가 없는 게 스카너가 근데 왜 여기 있지? 이거는 제가 말했죠. 신지드 같은 것도 약한 게 신지드가 방금처럼 탈진 쓰고 플래시 쓰니까 저 못 도망가잖아요. 제가 방금 뒤로 갔던 이유가 파이크 더 오는 것도 있고, 아 그냥 돌풍 좀 더 아낄걸. 돌풍 아꼈으면 살았을 수도. 근데 여기서 그냥 궁을 여는 이유가 이제 딜을 못하니까 내가 상대방이 너무 이렇게 확 들어오니까. 스카너가 만약에 옆에 있었으면 솔직히 말하면 그냥 무조건 이긴 건데 스카너가 누구 뭔지 모르겠네. 근데 이제 치명타가 몇 퍼냐? 80%라서 먼저 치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진이 치명타 터지면 이속이 많이 빨라진단 말이에요. 그냥 미드에 보이면 이즈리얼도 원콤 낼 정도로 셀 것 같은데 맞았으면 죽었겠는데? 아 들어가는 것까지 예측할 수 없네. 봐봐, 이게 스펠 좀 빨리 차니까 이득 본다 생각하면 플래시가 70초 정도 더 빨리 돌아서 방금 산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눈이 진짜 커요 이게 게임할 때. 이 방금 제가 본 눈이. 야, 너네 너무 모여있다. 너 두 방일 텐데? 그렇지. 너는 그냥 먹을 수 있다.
데미지가 세서 진도 사코어 나오면 상대방 한 대씩만 쳐도 딜러들은 다 녹아가지고. 여기서 피바라기 가는 게 제일 인상적이지만 그냥 치명타 100% 빨리 채우는 게 좋거든요. 시간 필요하지도 않아서 유령무인 가도 될 것 같아요. 유령무인 가면 또 상대방 때릴 때마다 이속이 있어서 이러면 먼저 치고 들어가면서 천천히 해도 될 듯.
내가 가르칠 테니.
치명타 100%에 진이 이속 붙으면 못 잡아. 요 랜턴만 좀.
균형을 위해
케인 노플이잖아.
퇴장시켜드리지.
예, 보시면 제가 최대한 무빙을 안 하고 그냥 뒤로 쭉 빼는 게, 진이 그냥 이속 이렇게 봐봐요. 이속 558 되잖아요. 그죠? 항상 미실 때 왼쪽 오른쪽 시야 끌고 가시는 게 좋아요.
예술은
너무 안 케인이 암살당하겠는데? 아니 케인? 아, 두 방이면 죽었을 텐데. 아, 저 파이크 나왔구나. 아, 원래 이제 두 방에 죽어요, 이 팀이. 아, 상대방 케인이 bottom을 많이 와가지고 힘들었는데. 아, 근데 다이아 애들이 멘탈 더 안 좋은 것 같아, 내 생각엔. 왜 이렇게 안 좋지, 애들이? 난 스카너만 봐도 그래. 아니, 왜 이기려고 안 하냐, 얘네들은.